제삼의 공인기관으로부터 원료를 정말 정확하게 쓰고 있는지, 그리고 후코이단 효능을 낼 수 있는 만큼 후코이단 함유량이 들어있는지, 그리고 고분자인지, 그리고 Made in Japan이면 실질적으로 일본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지.
음. 음. 네네. 네네.
그, 네, 그런 것도 봐요.
아, 아, 그런 것까지 봐요.
그리고 보통 이제 보면은 여기에 공장 주소 같은 거 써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공장 주소를 추적해 보면은 공장이 아닌 경우도 대부분이에요.
오. 네네. 네. 아.
이 자파 인증을 받을 때는 씨지엠피를 통과한 공장에서 이 제품을 실질적으로 만들고 있는지 이것까지 다 검증을 하고 이 자파 인증 마크를 주기 때문에 후코이단을 고르실 때 솔직히 이게 좋은 후코이단, 제대로 만든 후코이단을 고를 때 이 자파 인증 마크는 더없이 좋은 가, 가이드라인이 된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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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네.